네, 안녕하세요. 꿈담기 진로 체험 프로그램 방송 피디 과정 같은 세상 다른 시선 청소년이 만드는 혐오 차별 대항 탐사보도 프로그램을 발표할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의 이혜은 강사입니다. 어, 여기에 한 회사가 있습니다. 이 주식회사는 투자 설명회를 열고 있는데요. 이 회사의 이름은 주식회사 혐입니다. 주식회사 혐인 이 과장, 그러니까 저 강사는 회사 로고가 그려진 노란색 띠를 두르고 우리 예비 주주들, 그러니까 수강생들에게 이 주식회사 혐은 상장 등록되어 있는 믿을 수 있는 회사라 이야기합니다. 보통의 주식회사가 주주들의 투자로 인해서 회사가 성장하고 그리고 나중에 배당금을 돌려받는 것과는 달리 주식회사 혐은 조금 다른 방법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예비주주들, 그러니까 수강생들이 혐오차별 카드에 일상 속에서 경험했던 혐오, 혐오와 차별 경험을 적으면 주식회사 혐의 주식을 수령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주식 증권의 개수만큼 배당금이 담긴 봉투로 돌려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이 회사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진로체험 프로그램 방송 피디 과정 같은 세상 다른 시선은 이처럼 가상의 세계관을 활용해서 학생들이 실제로 그, 그 경험했던 혐오와 차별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학생들이 직접 언론인이 되어 그 혐오와 차별에 대항하는 탐사보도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미래 언론인이, 언론인을 꿈꾸는 학생들이 이 언론의 진정한 역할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리고 언론인으로서의 책임을 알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교육 대상은 부산 경남 지역 고등학생 열다섯 명을 대상으로 수업을 했고, 교육기간은 한 차시에 세 시간씩 총 다섯 차시씩 진행하는 방학 특강 프로그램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월과 칠월 두 차례 진행했습니다. 같은 세상 다른 시선의 교육 목표는 두 가지로 설정하였는데요. 어, 첫 번째는 혐오를 퍼뜨리는 주식회사라는 가상의 세계관을 통해서 미디어 속 혐오와 차별을 발견하고 비판적인 시각으로 문제점에 대해 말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청소년 탐사보도 프로그램 제작 과정을 통해 언론 역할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청소년을 향한 차별에 대응하는 목소리를 공유하고 확산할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하였습니다. 저희 교육의 특징으로는 어, 첫 번째로 이 교육의 초안은 초등학생 대상 체험 프로그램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문화다양성 연구소 뒷다와 부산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 그리고 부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의 박희주 선임, 이혜은 남빛난 강사가 공동 연구한 초등학생 대상 체험교육 속지 마라 혐오의 시대에 살아남는 법을 기반으로 고등학생과 진로 프로그램의 특성에 맞게 변형하고 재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혐오를 생산하는 주식회사 혐이라는 가상의 회사 투자 설명회를 시작으로 케이씨엠에프티비라는 가상의 방송국까지 연극적인 특성이 가미된 교육으로 상황에 따라 강사와 수강생의 역할이 변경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청소년의 목소리를 담은 탐사보도 프로그램 제작으로 언론 본연의 역할과 현재 모습을 비교하고 언론과 탐사보도의 필요성을 인식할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일 차 시부터는 어, 앞서 얘기했듯이 주식회사 혐의 투자 설명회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어, 학생들은 그 혐오 차별 카드에 본인이 경험한 또는 미디어에서 목격한 혐오와 차별 경험을 적었습니다. 주식회사 혐의 혐오 차별 카드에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상입니다. 어, 어떤 대상이 차별의 대상이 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으로 차별과 혐오를 경험하는지, 세 번째는 말입니다. 말은 어떤 혐오 표현으로 어, 말을 하는지, 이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작성해서 저희 주식거래소에 제출을 하면 저희 보조강사님이 검토를 통해서 주식증권을 이렇게 수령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 미디어 literacy 연구자이신 김한미 박사님의 온라인의 우리 아이들이라는 도서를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청소년을 디지털 네이티브라 명명하며 완전히 새로운 세대로 바라봤던 사회 담론은 아이러니하게도 온라인이라는 새로운 공간에서 청소년들이 겪는 고군분투를 간과하는 측면이 있다. 사회는 혐오와 차별에 대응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학생들은 일상에서 또는 온라인에서 그리고 미디어 속에서 혐오와 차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른들은 청소년들이 실제로 겪는 혐오와 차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디지털 미디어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소통하는지도 정확히 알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본 수업에서는 혐오 차별 카드를 통해 학생들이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혐오와 차별 경험을 꺼내고 대화할 기회를 주고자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학생들은 정말 많은 혐오 카드를 적어서 제출을 했는데요. 그 대상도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나, 친구, 흑인, 연예인, 노인, 남성, 여성, 가정주부, 중국인 선생님, 뭐 게임 유저, 장애인 덕후 등 굉장히 다양하죠. 저는 학생들의 카드에서 퐁퐁남이라는 단어를 사실 처음 들었거든요. 어, 가정, 가사 일을 하는 남성 가정주부를 비하하는 표현이었는데요. 이런 표현도 자세히 생각해보면 이 가사일이 여전히 여성의 전유물이라는 젠더 고정관념이 숨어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떤 특정 대상의 충이라는 벌레라는 표현을 붙인 표현뿐만 아니라 제가 정말 처음 들어본 표현이랑 상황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렇게 청소년들이 어, 작성한 차별 혐오 표현들이 모이자 주식회사 혐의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는 미디어 속 혐오 차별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티비 방송뿐 아니라 오티티, 웹툰, 음악, 에스엔에스 속에 디지털 콘텐츠 속 혐오 차별을 찾아서 그 링크를 패들렛에 올리고 발표를 해보았는데요. 미디어 매체는 영향력이 굉장히 큽니다. 확산력도 굉장히 크죠. 그래서 그 미디어 매체의 영향력으로 인해서 혐오 차별이 사회에 확산되어 주식회사 혐의 주가는 상한가를 치게 됩니다. 자, 학생들은 약속했던 배당금 봉투를 받았는데요. 그 봉투 속에는 학생들이 원하는 어떤 보상이 들어있을까요? 자, 설레는 마음으로 배당금 봉투를 열어본 우리 주주들. 자, 그런데 배당금 봉투에는 기대했던 보상 대신 내가 적은 것과 비슷한 혐오 차별의 말이 들어있습니다. 어, 물론 고등학생들을 고려한 적절한 수의 표현으로 저희가 카드를 구성을 했지만 불쾌한 기분이 드는 건 사실이겠죠. 자, 카드를 받은 주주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우리는 학생들의 소감을 같이 듣고 그리고 최악의 혐오 표현을 뽑아봤습니다. 어, 최악의 혐오 표현은 외모에 대한 평가와 인종차별이 섞인 표현이었는데요. 이렇게 한 가지 표현 안에도 굉장히 다양한 혐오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미디어학자 마셜 맥루한은 미디어의 이해라는 도서에서 미디어는 메시지다라는 말을 전달했는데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시간 우리가 주주들, 그러니까 수강생들에게 전달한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내가 퍼뜨린 혐오와 차별은 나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다. 어, 학생들은 혐오 차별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또 혐오 차별을 어, 다른 대상에게 하는 그런 당사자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내가 만들어낸 혐오와 차별은 다시 나에게 돌아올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새기며 첫 번째 시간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은 다시 역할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혐의 이 과장에서 다시 강사로 돌아왔고요. 그리고 수강생들은 주주에서 다시 학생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차 시의 첫 번째는 우리 가상의 방송국인 케이씨엠에프 티비의 시사탐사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 우리 백피디로부터 온 영상 편지를 같이 시청하며 시작을 했는데요. 어, 백피디는 주식회사 혐이 혐오 차별을 모아서 다시 사회에 퍼뜨린다는 소식을 입수하고 수강생들에게도 제보를 요청합니다. 권력과 차별에 대항하고 또 약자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하는 게 언론 본연의 역할이죠. 그 역할을 같이 이야기하면서 지금의 언론이 그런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지 학생들과 함께 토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주식회사 혐오로 인해서 혐오 차별의 대상이 된 칠 인의 인터뷰를 감상해 보았습니다.
어, 존재만으로 방해가 된 할아버지, 맘충이 되어버린 엄마, 비행 청소년 딱지가 붙은 학교 밖 청소년, 고마워하고 힘내면서 가만히 있어야 하는 장애인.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대상의 소수자성이겠죠. 학생들은 이 인터뷰를 보면서 나와 다른 대상이 어떤 차별 상황에 놓여 있는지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그리고 나의 정체성 찾기 활동으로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멀티 페르소나, 다양한 정체성을 찾아봤는데요. 수업에 참여한 수강생들은 누군가의 딸이나 아들이 될 수도 있고 여성과 남성, 고등학생이자 또 청소년이라고 불리죠. 그리고 대한민국 시민이기도 하고 동양인에 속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온라인 속으로 가면 우리 청소년들의 정체성이 훨씬 더 다양하겠죠. 어, 다양성에서 예외인 사람은 없다라는 이야기처럼 우리는 한 사회에서 누구나 다수자이자 소수자가 될 수 있잖아요. 다른 사회에서는. 어, 그 중에서 청소년들, 그러니까 수강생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청소년이라는 정체성이 가진 소수자성을 인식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의 한국아동청소년 인권실태에 따르면 청소년도 연령, 학업 성적, 성차별, 외모, 가정 형편, 지역차별 등 굉장히 다양한 유형의 차별을 겪고 있었는데요. 두 번째 시간에는 어른들과 사회가 강요하는 청소년의 이상적인 이미지, 그러니까 청소년 다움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을 함께 공유해 보았고요. 그리고 미디어가 그리고 있는 청소년의 모습은 어떤지 문제점 분석을 통해서 청소년이 겪고 있는 차별 경험을 함께 공유하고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청소년의 목소리를 담은 시사탐사 프로그램을 제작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삼 차 시부터 이제 사 차 시까지 본격적으로 탐사보도 프로그램 제작이 시작되었는데요. 우선 제작에 앞서서 청소년 탐사보도 프로그램 명을 공모했습니다. 수업에 참여한 수강생들에게 총 무려 열한 개의 프로그램명을 패들렛으로 접속, 어, 접수받았는데요. 수업 때 멘티미터 플랫폼을 이용해 학생들의 투표로 프로그램명을 선정했습니다. 자, 그렇게 같은 세상 다른 시선, 청소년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다가 탄생했습니다. 어, 제작 수업에서는 이제 방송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 대해서 배우고 실전 촬영을 위한 카메라 사용법과 영상 언어를 익힌 뒤 본격적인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많이 겪고 있었던 차별은 성적으로 인한 차별과 연령에 따른 차별이었는데요. 그 주제에 따라서 원고를 적고 그리고 청소년과 어른의 생각을 인터뷰해보고 재연으로 차별 상황에 대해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자, 과연 청소년들이 만든 시사탐사 프로그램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마지막 시간에는 같은 세상 다른 시선 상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소년들이 손수 만든 이 탐사보도 프로그램을 함께 시청하고 소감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직접 만든 이 보도로 인해서 주식회사 혐이 파산했다라는 소식을 알리면서 진정한 언론의 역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래 언론인으로서 다짐을 나누며 미디어 제작자로서 사회 혐오 차별을 줄이기 위한 태도에 대해 생각하며 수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꿈담기 진로 프로그램 방송 피디 과정에 참여한 수강생들의 생각은 어땠을까요? 어, 우리가 만족도 문항 다섯 문항 중 어, 만족한다라는 의견이 매우 그렇다가 열세 개 이상일 만큼 학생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특히 방송 프로그램 제작 과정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좋았다. 실제 촬영을 해볼 수 있어서 좋았다. 그리고 혐오 차별, 혐오 차별에 대해서 문제를 인식하고 앞으로 어떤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해야 할지 알게 되어서 좋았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완성된 작품은 저희 부산시청자 미디어센터의 퍼블릭 액세스 지원을 통해서 메시지를, 어, 메시지를 확산해 보기로 했는데요. 어, 해당 작품은 부산시청자 미디어센터의 퍼블릭 액세스 지원을 통해서 부산 경남 대표 방송의 시청자 참여 방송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어, 청소년들은 마지막으로 사회 혐오 차별과 미디어 속 혐오 차별에서 어떻게 우리가 개선을 해 나가고 어떤 대안을 제시해 줄 수 있는지를 패들렛을 통해 의견을 주었는데요. 우리 청소년들이 이야기하는 생각 한번 들어보실까요?
청소년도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독립된 존재로 존중해줬으면 좋겠어요.
성적도 중요하지만 학생들을 하나의 인격체로 봐주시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린이는 어른을, 어른은 어린이를 이해해야 하는데 지금은 서로 소통을 못하고 있어요. 세대 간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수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나이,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아랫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같은 공동체 안에서 생활하는 인원으로 봐주고 말을 할 때도 이제 좀 따뜻하게 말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인문계든 특성화든 다 모두 자기만의 꿈을 가지고 자라는 학생들이잖아요. 특성화라고 해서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가는 데가 아니라 그냥 진로의 방향이 다르다고 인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학교의 규칙이라고 해서 무조건 따르라고만 하는 건 잘못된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옛날에 만들어진 규칙이 현실과 맞지 않다면 바꿔야 하는 거라고 생각도 들고, 학교의 주인이 학생이라면 학생의 목소리를 좀 더 들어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학생들은 청소년 인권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대안을 같이 제시를 해줬고요. 그리고 청소년 인권을 존중받기 위해서는 타인의 인권을 존중해야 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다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같은 세상 다른 시선 교육을 진행하며 느낀 점은 어, 주식회사 혐이라는 가상의 회사는 지금의 미디어 생태계와 굉장히 많이 닮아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특정 대상을 향한 혐오와 차별로 관심을 끌고 수익을 올리는 유튜버들과 사이버 레카, 그리고 자극적인 소식으로 조회수를 올려 광고 수익을 얻는 황색 언론의 abusing 기사까지 이들은 세상에 혐오와 차별을 퍼뜨리는 또 다른 주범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미래의 방송 언론인을 꿈꾸는 청소년들이 진정한 언론의 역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볼 기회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 수업에서는 경제적 이익을 위해 혐오 차별을 생산하는 주식회사를 통해 지금의 미디어 생태계를 비판적으로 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언론의 본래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겪는 차별에 대해서 개인의 경험으로 참고 숨기기보다는 미디어를 통해 건강한 목소리를 내고자 했습니다. 꿈담기 프로젝트 방송 피디 과정에 참여한 청소년들이 미래 언론인이 되어 사회의 문제와 혐오 차별에 대항하고 숨겨진 권력을 파헤치고 약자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건강한 언론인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자, 이상 부산 시청, 시청자 미디어 센터의 이혜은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